수고들 많으십니다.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꼭 하고 넘어가고 할 수 있다, 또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지금 65세 노인 중에 소득 하위 70%에 대해서 한 달에 20만 원 기초연금 지급되고 있죠. 그렇죠. 근데 이제 문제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39만 명 정도로 좀 상계되고 있는데, 이분들은 뭐 기초연금 10만 원을 받든 나중에 올려서 30만 원을 받든 거기에서 생계급여에서 공제가 된단 말이에요. 영혼이나 다른 마찬가지예요. 의미가 없는 거예요, 어떻게 보면. 그래서 오히려 기초연금이 더 많이 오른단 말이에요. 그러면 기초생활수급자에서 탈락하는 이런 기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는 우려가 있거든요. 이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좀 고쳐야 하지 않겠어요, 이건? 예, 그래서 이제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그 시행령이기 때문에 기초연금을 소득으로 이렇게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지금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장애인연금, 장애수당, 장애아동수당, 각종 뭐 참전유공자 뭐 이런 수당 이런 부분까지 이런 것은 실제 소득 산정에 제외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유독 기초연금만 국민연금과 같은 사회보험으로 이렇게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잖아요. 그래서 이 앞전에 이제 더불어민주당, 국민의당, 정의당 모두 공약한 것입니다. 이것은. 그래서 어르신의 마음도 뭐 새누리당도 저는 <laughs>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죠. 그러니까 우리 보건복지에서 이 문제만큼은 그냥 빠른 시일 안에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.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제가 이제 그렇습니다. 저도 이제 쭉 그 현장에 많이 다녀보고 있다가 이렇게 국회에 와서 했는데, 지금 전기 노동자들이 한 4,500명 정도가 22,900볼트의 활성공법에 의한 옆에서 여러분들을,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하고 있어요. 근데 거기에서 여차하면 바로 화상에 의해서 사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이게 국민연금공단 뭐 또 틀리고, 고용노동부 그 틀리고, 근데 이게 전기 노동자들뿐만이 아니라 지하철, 그리고 KTX 등등의 모든 부분에 위험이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화상이라는 부분은 소방공무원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저는 권역별로 새로 뭐 어디서 병원을 세우자가 아니라 지금 여기 두 곳밖에 없어서 전부 이동거리가 아주 짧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권역별 그 응급 외상 그 응급센터 있잖아요. 거기에 화상 그 치료실, 직접 집중치료실 있잖아요. 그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. 이것을 좀 운영해서 권역별로 그 화상 환자들, 일반 환자들까지 58만 명이에요. 지금 현재 환자들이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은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장관님께서 특히 그 분야의 전문가시니까 그런 시스템을 좀 연구 좀 해주시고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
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의사진행 발언이요. 예, 남인순 의원님.